대전 둔산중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학년 2학기 기말고사의 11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문제는 대화의 주제로 가장 알맞은 것을 선택하는 유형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주제하고 가장 연관된 단어가 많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먼저 1, 2, 3, 4, 5번의 선택사항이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Their dreams, 꿈에 대한 얘기라는 주제이고 2번 The Great Writer, 훌륭한 작가. 3번 Her favorite book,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책. 4번 A Cartoonist Future, 만화가의 미래, 만화가의 꿈. 5번 The Famous Cartoon, 엄청 유명한 만화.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주제로 적합한지 한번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본문에서 살펴보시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유형의 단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I want to be a famous cartoonist in the future. That's great. What will you do in the future? 또 I hope to be, 또 want to be, 또 want to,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어떤 유형의 단어들이 나오고 있나요? 네, 이 두 가지의 유형을 살펴보면은 미래에 관련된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글은 미래, 지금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내용이 있구나 라고 저희가 추측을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1, 2, 3, 4, 5번 중에서 미래와 관련된 것이 두 개로 추려질 수 있는데 우선 1번 Their Dreams와 4번 A Cartoonist's Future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4번이 답이 되려면 cartoonist라는 사람이 본문 안에 등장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만화가의 미래이기 때문이죠. 1번 같은 경우에는 their dreams, 그들의 꿈이기 때문에 한 명 이상의 두 사람의 꿈이어야 되고 따라서 두 가지의 꿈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두 사람이 각각의 꿈을 하나씩 하나씩 얘기해서 뭐 cartoonist 뿐만 아니라 또 다른 하나의 직업이 있을 경우에는 1번이 적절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문에 보시면 진아가 지훈한테 cartoon에 관련해서 물어봤을 때 지훈은 cartoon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했죠. 자기는 cartoonist가 되고 싶다. cartoon을 좋아한다. 그랬는데 진아도 똑같이 cartoonist가 되고 싶다고 말을 했을까요? 아닙니다. 진아는 writer이 되고 싶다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지훈이 또 다시 물어봅니다. 왜 writer이 되고 싶니? 그리고 진아가 또 대답하기를 나는 writing 하는 걸 좋아해. 따라서 진아와 지훈의 꿈은 두 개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a cartoonist's future. 자, 한 만화가의 미래가 아니라, 한 만화가의 꿈이 아니라 그들의 dream. 따라 이 그들 안에 속하는 거는 당연히 진아와 지훈의 dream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글에서는 진아와 지훈이 꿈을 꾸고 있는 미래를 향해서 꿈을 꾸고 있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다고 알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11번 문제 대화의 주제로 가장 알맞은 것을 찾는 유형의 문제를 함께 풀어보았는데요. 여러분, 이런 문제를 풀 때에는 항상 주제하고 관련된 단어가 반복되고 있진 않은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 11번 문제에서 중요했던 점은 바로 복수와 단수의 차이였죠. 1번 같은 경우는 두 사람을, 진아와 지훈을 모두 포함하는 주제였지만 4번 같은 경우는 지훈의 꿈만 포함하는 주제였습니다. 따라서 좀 더 이 대화 전체를 포괄적으로 대표할 수 있는 주제는 1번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런 유형의 문제가 앞으로 나올 경우에 선생님이 가르쳐준 방법으로 잘 풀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12번 문제로 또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